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 소식입니다. 이찬원님, 우리 다가오는 주에는요, 무료 행사가 네 개입니다. 네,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 텐데요. 그 전에 앞서서 우리 현대자동차 이천이십삼 년 헤리티지 콘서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더 시그널 콘서트 오월 십사일 일요일날 저녁 일곱 시부터 현대자동차 울산공장 명촌 주차장에서 진행됩니다. 이 행사는 낮에 하동차 세계엑스포에서 이찬원님이 공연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찬원님이 이날 행사에서 엔딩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이찬원님 소식 전해드릴 텐데요. 이찬원님 special guest로 출연할 예정입니다. 이날 가수들 라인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헤리티지 콘서트 라인업은요, 이찬원님, 팝핀 현준 크루, 에일리, 김범수, 스테이시, 포레스텔라. 근데 라인업 첫 번째 순서에 올라가면요, 대부분 엔딩 공연일 확률이 높습니다. 뭐 사실은 우리 김범수 선배와 함께하기 때문에 엔딩을 안 맡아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아마 이번 공연도 이찬원님이 엔딩 공연을 맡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더욱이 다음 주에는 무려 행사가 네 개나 있습니다. 오월 십일일 날 충북 도민체전 행사, 그리고 오월 십삼일 날 우리 인천 연등축제 행사, 그리고 오월 십사일 날, 오월 십사일 날 하동 엑스포, 그리고 현대자동차 헤리티지 콘서트가 진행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이찬원님 엔딩 공연 축하드리고 제가 이 내용은 기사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님 최고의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